다시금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다고 해요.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면서 어디를 가나 에어컨이 돌아가는데요. 에어컨을 켜놓으면 문과 창을 꼭꼭 닫고 환기를 안 시키게 되잖아요. 그리고 실내 생활이 늘어나면서 자연히 사람 간의 접촉도 많아지고 있어서 당분간 코로나19 등 호흡기 감염병 유행이 계속될 거라고 하는데요. 개인 방역 수칙 기억하고 계시죠? 마스크 쓰기, 그리고 손 잘 씻기, 기침할 땐 옷소매로 코와 입 가리기, 그리고 환기시키기. 다시금 신경 쓰면서 잘 지켜야겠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찾아왔을 때 기본을 잘 지키면요, 웬만한 문제는 해결되잖아요. 조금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개인 방역 수칙 잘 지켜야겠습니다. 주말 오후의 나른함과 졸음을 확 쫓아버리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함께하고 계신데요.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도 같이 해주세요. 문자 메시지는 샵 2842, 우물정 2842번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앱에 들어가면 언제나 환영하고 환대해주는 우리 찐님들이 잔뜩 계시니까 찾아오셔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재미도 쏠쏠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2513 춘타님께서 송디 반가워요. 까꿍 하셨네요. 정말 까꿍입니다. 허케베리피님께서요. 아무튼 트로트 2부도 본방사수 가자라고 해주셨고요. 2749 무유지님께서 너무 오랜만에 오셨네요. 송민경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목소리 너무 그립고 보고팠어요. 우째. 더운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늘 건강, 무탈, 더 많은 인기, 고공행진에서 방송 틀 때마다 자주자주 만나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라고 해주셨네요. 우리 무유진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대요? 자주자주 놀러 좀 오세요. 송디 기다려요. 2388님께서 송디 도방님들 안녕하세요. 어제 송디 노래 들었는데 춤이 절로 났어요. 라고 또 신나게 문자 보내주셨고요. 5225 대구도지님께서도요. 강원도 동해안에서 대구로 가는 차 안에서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또 동해에서 이제 또 대구로 오시네요. 대구도지님 환영합니다. 멋진 윤세호님께서 송디님 2부도 인생 노래 코너와 함께 본방사수와 함께 추억의 음악여행 떠나가보자고요. 라고 또 신나게 문자 주셨습니다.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오늘 2부에서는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준비하고 있어요. 인생과 사랑과 철학을 담고 있는 심오한 가사에 귀 기울이면서 노래 함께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노래를 통해서 한 편의 문학과 심오한 철학을 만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윤승희의 제비처럼 먼저 준비했어요. 한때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새 가운데 하나가 제비였죠. 봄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와서 처마 밑에 둥지를 틀고 새끼를 낳곤 했잖아요. 우리 곁에 그런 새가 있었기 때문에 제비처럼 이라는 노래도 만들어졌을 거예요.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노래하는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하지만 지금은 제비 보기가 정말 힘들어졌는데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이 다 같이 살 수 있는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면 떠나갔던 제비도 다시 돌아오겠죠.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함께하고 있는데요. 윤승희의 제비처럼을 듣고 나니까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요. 바로 김태곤의 망부석. 제비라는 공통 소재 때문일 텐데요. 제비가 강남 갔다가 봄이면 돌아오는 새여서 그럴까요? 사랑하는 님을 그리는 마음을 제비랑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간밤에 울던 제비 날이 밝아 찾아보니 처마 끝엔 빈 둥지만이 구구만리 머나먼 길. 다시 오마 찾아가나 저 하늘에 가물거리네. 해야 날아라 해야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 푸른 하늘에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내 꿈마저 떠가라 두리둥실 떠가라. 오매불망 내님에게로. 이어서 준비한 곡은요. 박일남의 마음은 서러워도인데요. 이별 앞에서 울지 말고 웃으면서 떠나가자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미련에 울지 말고 웃으면서 가거라. 어차피 맺지 못할 너와 나의 사랑을 누구에게 원망하리. 너무나 짧은 행복 끝나버린 이 순간 마음은 서러워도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갈 길이 따로 있구나. 미련에 울지 말고 웃으면서 가다오. 어차피 너와 나는 헤어져야 하니까 웃으면서 떠나가다오.
이별 앞에서 애써 웃어도 마음은 웃는 게 아닐 거예요. 진짜. 근데 하지만 어쩌겠어요. 가야 할 길이 다르다면 정말 웃으면서 떠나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이번에는요, 순박한 이름을 지닌 청춘 남녀의 애틋한 사랑을 담은 노래 두 곡 준비했어요. 먼저 김세레나의 갑돌이와 갑순이. 1939년에 발표한 이병한 함석초 씨가 부른 온돌야화가 원곡이고요. 원곡의 주인공은 이름이 박돌이와 갑순이었는데요. 1960년대에 개사가 그리고 편곡되면서 이름이 갑돌이로 바뀌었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른 척 했더래요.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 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장가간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대요. 갑돌이 마음은 갑순이뿐이래요. 이름에도 유행이 있는데요. 김상희 씨가 부른 울산 큰애기의 남자 주인공 이름은 삼돌이입니다. 촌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왠지 순박한 느낌이 먼저 듭니다. 내 이름은 경상도 울산 큰애기, 다정하고 순직한 울산 큰애기. 서울 간 삼돌이가 편지를 보냈는데 서울에는 어여쁜 아가씨도 많지만 울산이라 큰애기 제일 좋대나? 나도야 삼돌이가 제일 좋더라. 내 이름은 경상도 울산 큰애기, 다정하고 순직한 울산 큰애기. 서울 간 삼돌이가 편지를 보냈는데 성공할 날 손꼽아 기다려 준다면 좋은 선물 한아름 안고 온대나? 그래서 삼돌이가 제일 좋더라. 그 옛날 갑돌이와 갑순이 그리고 삼돌이가 했던 사랑도 지금 우리가 하는 사랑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맘보는 라틴 음악의 하나죠. 1930년대 후반 쿠바에서 유행하고 있던 룸바에 재즈의 요소를 더해진 건데요. 1950년대 중반 맘보 열풍이 일었습니다. 도라지 맘보, 아낙네 맘보, 아리랑 맘보, 양산도 맘보, 코리아 맘보 등 맘보를 내세운 제목의 노래들이 엄청나게 쏟아졌는데요. 심연옥의 도라지 맘보부터 살펴볼게요. 도라지 캐러 가자 헤이 맘보, 바구니 옆에 끼고 헤이 맘보. 봄바람에 임도 볼 겸 치맛자락 날리면서 도라지를 캐러 가네 헤이 맘보. 임 보러 가세 도라지 맘보. 봄바람 불어오는 심심산천에 한두 뿌리만 캐어도 헤이 맘보. 대바구니 찬데요 헤이 맘보. 한두 뿌리만 캐어도 헤이 맘보. 대바구니 찬데요 헤이 맘보. 임 보러 가세 도라지 맘보.
맘보는 강렬한 음색과 신선한 음향, 자극적인 리듬이 특징이어서 노랫말은 굉장히 단순한데요. 한복남의 맘보 차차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맘보가 차차차냐 차차차가 맘보냐. 덮어놓고 흥겨워서 막 돌아간다. 빙글빙글 돌아간다. 멋쟁이 미국 친구 맘보 차차차. 늙은이도 젊은이도 장단치면서 맘보가 차차차냐 차차차가 맘보냐. 세월아 가지 마라 맘보 차차차. 은방울 자매의 닐리리 맘보도요. 경쾌한 리듬으로 인기를 얻었는데요. 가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밝은 내용은 아니에요. 님을 그리는 애잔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정다운 우리님 닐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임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나막신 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분위기 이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부기우기를 결합시킨 노래 두 곡 준비했습니다. 부기우기는 1920년대 후반에 등장해서요. 1930, 40년대 본격적으로 유행했던 음악인데요. 단순한 멜로디와 빠른 템포의 경쾌한 리듬이 반복됩니다. 부기우기라는 명칭의 유래는 확실치 않고요. 춤추다, 북치다라는 아프리카어에서 유래했을 거라고 추정만 하고 있는데요. 마도로스를 테마로 한 노래를 많이 불러서 마도로스 가수, 가요계의 마도로스로 불렸던 백야성 씨는요. 마도로스 부기라는 노래를 발표했어요. 항구의 1번지 부기우기 1번지, 크라스를 채워다오 부기우기 아가씨, 고동이 슬피 울면 이별이란다. 저 달이 지기 전에 이술이 깨지기 전에 부기우기 부기우기 마도로스 부기우기, 항구의 1번지 부기우기 1번지, 인심을 쓰려무나 부기우기, 아가씨 왔다가 가야 하는 마도로스다. 저 달이 지기 전에 정열이 식기 전에 부기우기 마도로스 부기우기. 윤일로 씨는 1959년 기타 부기라는 노래를 불러서 스타덤에 올랐는데요. 청춘의 즐거움을 노래하고 있어요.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피었다가 시들면 다시 못 올 내 청춘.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부기 부기우기. 이 노래는 1960년대 황정자 씨가 처음 불렀는데요. 젊어서 놀자 하고 외치는 노래입니다. 그 시절에는 너 나 없이 다들 너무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야말로 진짜 갓생을 살던 시절이었는데요. 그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게 하고 싶었던 걸까요? 우리 고유의 노랫가락에 서양음악 차차차를 버무려서 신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화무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은 기운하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화란춘성 만화방창 아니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노는 것도 너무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요. 적절하게 놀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방전되는 것도 막을 수 있고 후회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후회하는 게 있어요. 저 어린 시절 때, 어리다고 했지만 30대 초반 때까지인데요. 일이 생길까 봐 전혀 어디 여행도 못 가고 절대 놀지도 않고 진짜 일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행 가자고 얘기를 하더라도 미루고 미루고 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그때 여행을 갔었어도 제 인생의 큰 그림에는 아무 영향을 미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요. 놀기도 놀면서 여유롭게 항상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다는 말이에요. 춘타님께서 이제 끝날 때가 됐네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저도 사랑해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오늘도 아무튼 트로트 감사합니다. 송디님, 찌님들 sweet song sweet day 해주셨고요. 대구 도지님께서 모든 불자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또 인사 주셨고요. 멋진 윤세호님도요. 송디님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사랑합니다. 송디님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라고 또 인사 주셨네요. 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송디 물러갈게요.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열어가시고요. 저는 다음 주 토요일 2시에 다시 찾아뵐게요. Sweet song, sweet day.